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오늘 현대차 주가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강남선비 뛰면 현대차가 뜰 정도로 강남선비가 많이 말씀드렸던 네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현대차, 삼성전자, 셀트리온헬스케어, SK하이닉스인데요. 그 네 가지 종목이 요즘에 굉장히 좋죠. 역시 강남선비가 인사이트 하나만큼은 상당히 훌륭하다. 현대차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 추천주 하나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뿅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지난 유튜브 추천주 CU메디칼 한익스프레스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거 모두 다 급등을 했죠. 그리고 현대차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건데요. 현대차에 대한 신규 리포트 중에 재미있는 리포트가 있습니다. 사실 2021년에 가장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현대차예요. 여러분 이제 사실은 오늘 하반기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 올해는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코로나 이후에 4월부터 가장 크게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가 씨젠 알서포트였고요. 그게 다 비대면 관련 카카오가 대장이었고요. 근데 이제 알서포트 같은 게 사실 상당히 히든이지만 굉장히 크게 올랐었어요. 그리고 지금 알서포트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굉장히 대장주 성격으로 크게 올랐었는데 8월 이후에는 상당히 재미없었고요. 제가 30만원대 특별히 카카오도 이제 매도를 해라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는 사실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사는 게 훨씬 낫다 말씀드렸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급등했고 현대차 팔지 마라, 이거 무조건 굉장히 크게 한다, 그 원리에 대해서 PSR 기준으로 어떻다 말씀을 드린 바 있었는데요. 오늘 주가 전망은 내년도 한번 컨센서스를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CU메디칼과 한익스프레스 먼저 설명드릴 건데 지난 유튜브 추천주니까요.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같이 보시면요. CU메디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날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서 사봐라. 실제로 제 VIP 회원들은 여기서 사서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사봐라. 이제 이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7,000원 여기 위에서 7,150원 뭐 이런 데 사봐라 했는데 사실 VIP 회원들은 제가 이제 7,210원에 추천드렸었는데 여기서 빵에서 그쵸, 721만원 샀으면은 사자마자 그쵸 70만원 바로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농담이 아니고 여태까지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정말 다 급등했다. 많이 다 좋았고 하다못해 사실은 지금 굉장히 다 추천주가 상당히 좋은데요. 일단 현대차에 대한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건데요. 현대차에 대한 주가 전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저를 아시는 분들 아실 건데 제가 만도 같은 경우 유료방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이거 5만원 6만원 간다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렇게 추천이 났습니다. 그래서 사실 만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회원분들 보면 이제 막 수익 인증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또 보여드리면 막 자랑이다 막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안내를 잠깐 해드리면 현대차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서 보시면은 현대차 여기서 주가 전망 잠깐 보여드리죠. 자, 이렇게 보시면 좀 일단 이게 보시면은 2021년에 물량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electronic vehicle, EV 친환경차 올라가고 뭐 이렇게 올라가면서 사실은 2021년에 글로벌 자동차 시장 8,500만 대, 그쵸? 2000년도 대비해서 14% 개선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걸 제가 조금 강조를 좀 해드릴게요. 강조를 좀 해드리면, 자, 14% 이 부분이 핵심이고요. 그리고 현대기아차는 북미 유럽 등에서 마켓 쉐어 상승으로 판매량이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 이슈가 되면서 이쪽이 더 올라간다. 현대 기아차가. 그래서 사실 기아차가 좀 더 좋다고 얘기가 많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이제 현대차 사시는 것도 좋다 얘기했는데요. 원가 구조 역시 개선될 예상이다. 뭐 이렇게 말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자동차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이걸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만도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만도에 대해서 사실 상당히 좋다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만도의 가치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 때는 세 가지를 보셔야 돼요. 하나는 이 기업이 내놓는 혁신적 제품이 있느냐. 두 번째, 혁신적 제품이면 경제적 해자가 있느냐. 두 번째는 이제 소모품이어야 돼요. 소모품이 사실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예전엔 뭐 산성의 렌즈, 지금을 치면 니더스 코스메틱 올라가는 거 보면 얼굴에 붙이는 마스크가 계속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뭐 쓰고 사고 쓰고 사고 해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많이 팔리면서 주가가 급등했었어요. 중국 뭐 소비주다 하면서. 근데 이제 지속 가능성은 소모품 같은 경우는 지속 가능성이 조금 줄어들어요. 뭐냐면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반도체를 굉장히 선호하는데, 뭐냐면 소모품이면서도 혁신적 제품인 거예요. 반도체는 누가 쉽게 따라오기가 어려워. 중국에서 못 따라와, 한국 반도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도 같은 경우는 북미 전기차 업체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사실 만도가 자율주행 관련해서 사업 분야도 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핵심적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컨센서스를 상회할 거다. 그러니까 2021년도 컨센서스, 그러니까 이 컨센서스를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현대차 같은 경우를 보실 때 이 기업의 적정가치 주가가 어디 있냐, 이걸 보실 때는 EPS를 가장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이걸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은 오늘도 보시면 가선비님 대웅제약 시간에 상한가 가나봐요. 대웅제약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100만원 수익 났습니다. 제넥신 18만원 수익 났습니다. 제넥신은 유튜브에도 뛰어났어요. 그쵸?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다 수익 40만원, 40만원 뭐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선비님, 가선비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30만원 수익 났습니다. 수익 났습니다. 그쵸? 한익스프레스 수익 났습니다. 이 회원분도, 그쵸? 이 회원분 같은 경우는 170만원 수익 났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170만원 수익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모베이스 같은 경우 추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수익이 이제 크게 났는데요. 이제 설명드리면은 제가 이제 추천드린 단가가 어디였냐면, 예를 들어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사자마자 12월 2일 날 추천드렸는데 바로 수익이 나고요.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수익 바로 나고, 대웅제약뿐만 아니고 모베이스, 사실은 이제 보시면 아모레퍼시픽 같은 거 안전한 기업 이렇게 17만 6천원, 10만 18만 1천원 월요일날 8시 20분에 막 추천드려요. 자, 모베이스 추천드립니다. 모베이스 3,550원, 3,625원 12월 1일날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전일 추천주다. 스마트폰 부품 업체인데 윤석열 관련 정치 테마주, 그렇죠? 전치가 아니고 정치 테마주인데 제가 <laughs> 약간 실수했네요. 그래서 3,625원에 추천했었어요. 모베이스. 그래서 모베이스 잠깐 분석해보면 여기서 3,625원 샀으면 사자마자 여기 이날 샀어요. 사자마자 어떻게 돼요? 3,625원이, 그쵸? 바로 1,000만원 벌고 365만원 바로 100만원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요. 그래서 이제 회원분들이 불특정 다수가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 이런 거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라도 제 VIP방 관심 있는 분들 계실까봐 잠깐 좀 안내를 해드리면, 이게 이제 사실은 제가 이제 이게 오늘 거잖아요. 어제 걸로 넘어가도 여기 140만원 수익 났다, 220만원 수익 났다, 그쵸? 이렇게 하루에 80만원 수익 났다, 그쵸? 가선미님 영상이 신트러더 이분 보시면은 아모레퍼시픽 이렇게 수익 났다, 그쵸? 이분 60만원 수익 났다. 이게 다 선비님 덕분입니다. 선비님 덕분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선비님 덕분입니다. 가선비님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막 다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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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보시면은 26만원 수익 났다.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다 수익이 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모베이스 22% 수익 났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26% 수익 나고 있다, 이렇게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 모베이스 같은 경우 이 회원분들 같은 경우 여기 170만원 수익 났죠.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불특정 다수가 수익이 다 나고요. 여러분들 이제 혹시라도 이벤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VIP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44만원에 2달, 99만원 6달 이렇게 심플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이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면 메일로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연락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불특정 다수가 여기 이제 보면 회원분들이 보시면은 여기 400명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유료 이렇게 30분 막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려요. 오후 6시 17분. 그렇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려요. 전날 미리 다음날 추천주를 안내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회원분들이 안전하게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안전하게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수익 나고 제넥신 수익 나고, 그렇죠? 그래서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나니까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연락하시고, 연락한다고 해서 무료 추천주는 따로, 무료 추천주는 구독, 좋아요 지금 바로바로 눌러주시면 조금 이따 영상에서 안내할 거예요. 여태까지 무료 추천주가 100종목 정도 드렸는데 10종목 빼고 다 큰 수익이 났습니다. 이거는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고 실제 유튜브 추천주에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 영상 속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특별히 강남선비 이렇게 서포터라고 이렇게 또 한 분의 전문가께서 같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민경진 주클래스 그분께서 이제 top 5의 순매수 이렇게 동향을 안내드리는데 그것도 좀 열심히 봐주세요. 굉장히 잘생기셨죠? 저보다도 잘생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저보다 훨씬 잘생겼는데요. 그분의 영상 보시면은 하루하루의 매매 동향 같은 거 분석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43만원 두 달, 99만원 여섯 달, 이거는 굉장히 싼 가격입니다. 특별히 99만원이면 이거는 한 달 15만원 가격이고 한 달 22만원 가격이면 굉장히 싼 가격이에요. 유료방비 이거 아끼시려다가 하루에 막 100만원씩 벌고 막 이거 굉장히 호황장이거든요. 이런 거 다 놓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거 놓치시지 마시고 최소한 뭐 하루에 30, 그러니까 하루에 다 유료방비를 벌어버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이런 거 아낄 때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어떻게 돈을 버냐, 이런 것들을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잠깐 안내해드리면, 보면 이제 거의 뭐 매일같이 이렇게 돈을 번다는 거죠, 사실은. 그쵸? SK하이닉스 10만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오늘 뭐 급등하잖아요. 그쵸? 그쵸? 43만원. 그쵸? 그쵸? 강남선비님 늦은 밤 죄송합니다. 여기서 야근하느라 11월 이렇게, 그죠? 한 달에 이분은 1100만원 벌었다는 거예요. 한 달에. 그래서 제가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자, 여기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 똑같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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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00명이 있는 방, 그렇죠? 자, 그렇죠? 이렇게 메모하고 했더니 원래는 월 100만원 벌고 그리고 작전주에 물려서 마이너스 50%였는데 강남 선비님 만나서 이제 월 900, 1100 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주식 위주로, 좋은 주식 위주로, 좋은 주식 위주로, 좋은 주식 위주로 딱 해서 번다는 거죠. 크게 크게. 그래서 한국 모베이스도 추천하고 바로 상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뿅뿅 눌러주셨나요? 여러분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이벤트 이벤트 가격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가격에 안내해드리니까 꼭 가입 서두르시고요. 무료 추천주 원하시는 분들 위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특별히 이런 리포트 같은 거 열심히 봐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시면 다 힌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여기서 보면 상승 여력을 다 보면은 현대위아, 그쵸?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거 더 많이 올랐다. 그러니까 상승 여력을 봤을 때는 지금 기아차가 가장 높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참고만 하시는 거 좋죠. 그래서 사실 기아차에 대해서 더 좋은 그게 있어요. 현대차뿐만 아니고 기아차도 열심히 보시는 게 좋죠, 사실은. 근데 이제 강남선비는 현대차 많이 말씀드렸는데 오늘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대차 강남선비 목표가 어디 찍어드렸어요, 그쵸? 지금 팔 때 아닙니다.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특별히 SK하이닉스도 결국에는 제가 유튜브에 SK하이닉스를 추천한 게 총 몇 번 있어요. 그 유료방에선 총 여기서 6번 추천되는데 여기서 한번 추천돼서 수익 내드렸고, 유료방에서는 여기서 추천돼서 여기서 먹고 나오고, 여기서 다시 추천해서 여기서 먹고, 또 여기서 추천할 거예요. 또 여기서 사라고 했고, 이렇게 결국엔 10만원 돌파할 거였는데 굉장히 큰 수익이 났습니다. 내일 한번 모베이스 한번 노려보세요. 말 나온 김에 모베이스를 어딘가 가격에 노리시냐면은요, 4,000에서 4,100원 또는 3,950원에서 4,050원 뭐 이런 라인에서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단타 한번 노려보세요. 이게 이제 기업이 나쁘지 않고요. 이게 이제 과거에는 괜찮았는데 코로나 사태 이후에 조금 좀 줄었어요. 근데 코로나 사태 이후에 백신 개발되면 다시 실적이 전환될 가능성이 있고, 이게 결정적으로 윤석된 관련 정치 테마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겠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안전해 보이죠? 딱 보기에도. 그래서 강남선비 유료방 오시면은 이런 종목들이 많으니까 계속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쿨하게 여기 다 수익 인증 보여드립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오늘만 이런 게 아니고, 제가 어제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제 것도 보시면, 그쵸? 91만원 수익 났다. 그쵸? 이렇게 다, 그쵸? 91만원 수익 났다. 이렇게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쵸? 여기서도 보시면, 그쵸? 200만원 수익 났다. 그쵸? 이분은 이제 9만원 수익 났다. 그쵸? 이분도 이제 수익 났다. 그쵸? 연습 중인데 잘 된다. 그쵸? 그쵸? 이분도 보면 70만원 수익 났다. 그죠? 이런 식으로 뭐 들어온 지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이라고 한번 검색해 볼까요? 일주일이라고, 그쵸? 여기서 보시면 일주일이라고 검색해 보죠. 일주일 정도 됐는데 18만원 9천 벌었대요. 그러면 사실 일주일 만에 한 달 회비를 번 거거든요. 거의 44만원에 두 달이니까. 제넥신 14만원 돌파 중 신규 매수는 자제해라. 근데 제넥신 10만원일 때 얘기했어요. 제넥신 10만원일 때 얘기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계속 보면은 계속 계속 수익입니다. 사실은 계속. 그쵸? 계속. 오늘도 넷마블 또 눈 뜨자마자 수익이고. 자, 이 정도로 보시고요. 오늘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 현대차로 많이 수익 나셨을 건데 수익 축하합니다. 구독, 좋아요 뿅뿅 눌러주시고 이벤트 굉장히 이거 아까운 찬스입니다. 이벤트 가격에 원하시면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이름 하루 단가로 치면 커피값 수준뿐이 안 됩니다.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